생각을 바꾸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급등하고 급락하는 시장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급등 급락을 반복하는 모습인데요. 역시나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들을 앞으로 바라봐야 되고 시장을 읽는 눈을 키우고 싶다 하신다면 역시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을 읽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라고, 매주 일요일마다 저희가 이렇게 무료 강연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강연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지식 공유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따끔한 충고와 그리고 도움이 될 만한 조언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이 듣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오후 2시에도 제가 무료 강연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장 먼저 보기, 이 종목들 보기 전에요. 시장부터 체크를 해 볼 텐데, 시장을 보게 되면 오늘 반등이 이렇게 계속 나와주고 있는 그림인데, 역시 반등의 힘이 약해지고 있다라는 것이 눈에 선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부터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제 올라갈 폭이 1900포인트 언저리쯤 되면 지난 저점입니다. 그래서 지난 저점에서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생각해 보고요. 실적이 지금 선방했다라고 하지만 1월, 2월, 3월로 봤을 때 2월까지는 코로나19에 대한 영향을 그렇게 크게 받지 않던 시기고요. 2월부터 이렇게 실적에 영향을 주기 시작했고 3월 달이 이제 신천지 때문에 엄청나게 크게 번져나가면서 실적에 영향이 본격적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봤던 시기인데, 이 3월의 실적률, 실적 전체에 하락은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환율이 올라가면서 우리나라 수출길에서는 오히려 좀 선방을 해준 역할을 해줬습니다. 1100원대 있던 환율이 1300원대 거의 가깝게 올라갔기 때문에 환율이 어느 정도 만회시켜주면서 저는 실적이 나쁘지 않게 나왔다라고 봅니다. 자, 그럼 이제 4월 달부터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2분기 실적인데, 역시 이제 3분기, 4분기까지 이어지고 5분기까지, 6분기까지, 6월까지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데, 4, 5, 6월 이렇게 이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갑자기 급등할 것이라고 보나요? 아니면 천천히 회복할 것이라고 보나요?
저는 별로 좋지 않게 생각을 하죠. 바로 회복되기는 힘들 것이다. 환율도 어느 정도 안정화 찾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수출량 계속 이렇게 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줄었던 것을 회복하기까지가 조금 시간이 걸리는 이제 2분기가 본격적으로 실적 타격을 받는 시기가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해봅니다. 그 말은 이제 7월 달에 또 2분기 실적을 발표할 텐데 그 전에 역시 선반영이 되겠죠. 4, 5, 6월 역시 저는 조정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호재가 있는 게 아니죠. 악재가 있었는데 그 악재가 조금 걷어졌기 때문에 약간 반등세가 이어 나오는데 그 반등이 조금 과하게 역시 과대낙폭 다음에 과대 반등이 나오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고요. 이 반등은 역시 탄탄하게 가려면 쌍바닥을 그리거나 쓰리바닥을 좀 그려줘야 탄탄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지난번 바닥이 진짜 바닥인가 아닌가를 확인 한번 해보고 움직이는 것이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우리 옛날에 뭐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탄약 검사하잖아요. 그죠? 우리 안에 약실 안에 탄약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한 번, 두 번, 세 번 허공에 막 쏴보고 조정관 안전 뭐 이런 거 <laughs> 기억이 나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 반복을 해서 확인했을 때 안전하다라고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인 것을 확인하려면 역시나 한번 조정이 들어가서 확인을 하고 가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상승을 위해선 좋은 거죠. 그래서 지금 조정이 저는 반드시 나쁘진 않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조정은 들어와야 한다. 그리고 들어오는 것이 또 분위기상도 좋다. 앞으로 더 올라가기에도 좋다 생각이 들고요. 저는 그것을 대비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올라오는 종목들을 매도 조금 진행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비중, 들고 있는 종목들의 비중을 천천히 줄여내시는 것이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조정이 들어가면 어떤 종목을 살 수 있을지는 역시 지금 상한가에 들어가는 종목들을 보면 우리가 조금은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상한가에 오늘 8개나 들어가 있네요. 지금 상한가에 세미콘 라이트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사실 세미콘 라이트가 뭐 이렇게까지 급등하게 된 계기 저는 좀 뭐 별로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회사가 많이 힘든 회사죠. 그래서 많이 힘든 회사다 보니까 조그만 호재와 조그만 일말의 가능성에도 급등하면서 상한가에 이렇게 막 들어가는 모습이 나와주는 것 같고요. 그런 모습에서 역시 앞으로 이제 뭐 지금 재무 상태가 좀 개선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가 나오면서 급등했는데 이런 종목들에 너무 관심 가지다 보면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회사가 아름답고 뭔가 좋은 상태라기 보다는 역시 좀 많이 힘든 상태, 회사가 많이 힘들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좀 참고하셔서 이런 건 투자를 조금은 좀 고민을 하시고 꺼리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급등했다 하더라도 관심 있게 볼 만한 종목은 전혀 아니라 생각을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에스코넥 같은 경우는 이제 역시 예전에 Z 플립이 또 인기를 끌 때 역시 Z 플립의 힌지 모듈 파트를 부품 공급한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급등했던 종목이었는데요. 지금은 저는 이 종목이 올라오게 된 것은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Z 플립이라는 이 핸드폰이요. Z자로 이렇게 꺾이는 핸드폰이었죠. Z자가 아니지. 우리가 세로로 이렇게 접히는 핸드폰인데, 이게 폴더폰 같다라는 인식과 함께 한때 이렇게 조금은 관심을 끌려고 했는데 그때 코로나가 터져버렸어요. 그래서 오히려 상승을 하려고 했으나 못한 케이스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삼성 같은 경우도 오히려 판매를 엄청나게 해야 되는데, 좀 대대적으로 해야 되는데 조금은 좀 못하게 된 케이스가 아닌가. 그래서 아마 저는 스마트폰이라든가 좀 스마트폰 시장 다시 한번 좀 야심차게 만회하기 위해서 뭔가를 해낼 것이다 생각을 하는데, 그때 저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은 잠시 이렇게 시세를 내주는 걸 보니까 나 죽지 않았어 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근데 지금 계속 뭐 사야 된다 이런 관점은 아니고요. 이제 움직일 수 있다, 저력이 있다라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빠지면 한번 공략해 볼 만한 종목, 그리고 밑으로 내려간다면 저점도 지금은 1250원대를 잘 잡아놨기 때문에 이 자리를 언저리를 기준으로 잡아놓는다면 이후에 상승 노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스마트폰 관련주 움직일 수 있다라는 희망을 좀 보여준 오늘이었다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니까 이렇고요. 오가닉티 코스메틱이라는 기업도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데 역시 과대낙폭이기도 하고요. 역시나 지금 이거는 시진핑 주석이 방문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와 함께 올라왔는데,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그런 이야기와 함께 의료용 마스크 생산을 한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나오는데, 이것도 솔직히 뭐 재료를 좀 묻혀가지고 여리저리 잘 묻혀가지고 가는, 우리 옛날에 그런 것 같아요. 명절 때 보면은 튀김들 이렇게 막 다 가지고 오잖아요. 튀김부터 해가지고 전하고 이런 걸 막 갖고 오면은 이제 데펴 먹다가 전자레인지에 데펴가지고 먹다가 결국엔 어떻게 하죠? 잡탕을 끓입니다. 약간 오가닉티 코스메틱이 잡탕 느낌이 나는, 나쁜 기업이라는 게 아니라 이런 재료를 가지고 급등을 하는 것은 약간의 좀 올릴 만한 그 재료가 별로 부족했나? 뭐 굳이 이런 것 가지고 올려야 되나? 마스크 생산 그 6대를 설치했다고 올라간다고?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지금은 코로나19를 위해서 마스크 생산을 한다라는 건 좋은 거지만 그래도 이게 이렇게까지 상한가 갈 정도의 재료는 아니었지 않았나. 그리고 아직까지 우하향 자체를 벗어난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투자에는 여러분들이 좀 주의하셔야 된다 생각이 들고요. 국제약품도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역시나 코로나 100% 완치가 되는 뭐 클로로킨과 아지트로마이신이라는 복합 처방이 가능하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지금은 국제 아지트로마이신 정에 대해서 국제약품이 뭐 성분을 좀 약을 취득한 게 있기 때문에 급등했다라고 하는데, 제약바이오 이제는 저는 좀 끝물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laughs> 제약바이오는 조금 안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고, 들고 있던 분들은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기 때문에 잘 정리하시고요. 이런 거 이제 좀 안 하셔야 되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이제는 코로나19 뭐 끝난 건 아니지만 잠잠해져 간다. 그 말은 코로나19 테마도 잠잠해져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비트컴퓨터는 이제 원격 의료 관련주로 올라왔어요. 비대면 진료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비트컴퓨터가 올라왔는데, 이렇게 비트컴퓨터가 뭐 원격 의료 때문에 상한가 같다라는 것은 링네트와 같은 종목과 역시 R 서포트 같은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다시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뭐 R서포트는 단타용으로 괜찮을 것 같고, 링네트는 좀 중장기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역시 원격에 관련된 종목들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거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뭐 서울리거는 사실 뭐 이렇다 할 만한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볼만한 종목까지는 아닙니다. 옛날부터 중국 관련주로 이렇게 급등했었던 기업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뭐 중국 관련해가지고 뉴스가 자꾸 이렇게 돌고 하다 보니까 분위기상 올라온 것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고, 낙폭이 컸기 때문에 올라와 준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페이퍼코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감자 이후에 이제 회사가 좀 살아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과 한국 휴지를 수출해달라라는 이야기 때문에 깨끗한 나라뿐만 아니라 뭐 제지 관련주들 이렇게 올라오고 화장지, 뭐 종이 관련주 이런 것들 올라왔는데, 페이퍼코리아 같은 경우는 감자 이후에 회사가 살아날 가능성이 높은 기업 중에 하나예요. 대주주가 유암코 리바운드, 기업 리바운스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유암코라는 회사는 회사가 죽어가는 회사를 사가지고 살려내서 비싸게 파는 것을 하고요. 경매로 들어온 땅을 또 경매를 통해서 또 비싸게 팔아가지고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내려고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분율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리고 이거는 우리나라 국가은행들 이 전체가 돈을 출자해서 만든 회사라서 역시 페이퍼코리아 쉽게 놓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에 뒷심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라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투자를 하신다면은 기준을 잡고 분석을 좀 해보시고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당장에는 역시 회사가 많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뭐 당장 투자라라는 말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지금 당장보다는 좀 멀리 봤을 때는 가능성이 충분한 종목이다라는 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일신바이오라는 기업입니다. 일신바이오라는 기업이 지금 오늘 또 이렇게 상한가 들어갔는데, 역시나 코로나19 혈장치료 완치된다 뭐 그런 이야기 때문에 혈액 냉장고 정밀 검진 기업으로 또 뭐 급등하는 모습입니다. 뭐 요즘에 진짜로 흔히 말하는 멍멍이나 음매하는 거나 뭐 다 올라오는 것 같네요. 지금 아무거나 다 올라오고 있는 모습인데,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시장이 또 오지 않았나 싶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이제 제약 바이오 너무 관심 가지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으니까요. 올라온 종목보다는 내려와 있는 종목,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에 좀 더 관심을 가져보자 라는 의견 드립니다. 일단 하한가에 들어간 종목은 없고요. ESV라는 기업이 하한가 근처까지는 가긴 했는데 그래도 하한가에서 풀려나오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역시 급등하는 종목만큼 급락하는 종목들도 많다라는 거 좀 기억하시면서 투자하시는데 주의하시길 바라겠고, 지금은 오늘 봤을 때 역시 스마트폰 관련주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리고 원격 진료 또는 원격 화상 채팅 이런 관련주들, 우리가 뭐 재택근무 관련주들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상한가 종목 지켜보면서 시장 파악을 한번 해봤고요. 도움이 다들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의 역발상 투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